처음에는 주로 하층민들 위주로 믿던 것이 어느새 유력 다이묘들 중에서도 나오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으로 고니시 유키나가와 오다 히데노부가 있죠. 당시 일본인들은 다이묘가 개종하면 그 아래 백성들까지 한꺼번에 개종하는 게 일반적이었는데요. 그로 인해 기독교 영지와 불교 영지는 서로 갈등을 빚다 못해 유혈 사태까지 벌어지고 맙니다. 권력의 중심에도 큰 변화가 일었죠. 갑자기 오다 노부나가가 허망하게 죽고 그 뒤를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어받은 건데요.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기독교를 눈엣가시로 여겼습니다. 그도 그럴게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전국 사명걸 중 가장 근본이 없었죠. 다른 두 사람에 비해 보잘것없는 집안에서 태어나 돈도 백도 없이 능력 하나만으로 천하인 자리에 올랐다는 자부심은 갖고 있었지만 그만큼 지지 기반이 부실했기에 모든 걸 경계해야 했어요. 그러니 군사력을 지닌 기독교 세력이 못마땅할 수밖에요. 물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처음부터 기독교에 거부감을 가진 건 아니었습니다. 당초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오다 노부나가를 따라 기독교 포교를 용인했죠. 그런데 막상 그들의 행태를 목도한 순간 입장을 선회해요. 하느님은 자비로우시다더니 그걸 믿는 자들은 간악무도하기 그지없었던 겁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구세주라며 신사와 사찰을 때려 부수는가 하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더니 이웃을 이단 취급하고 박해하면서 포르투갈 상인들한테 노예로 팔아넘겼죠. 심지어 선교사란 인간들은 전쟁까지 획책하는데요. 당시 예수의 최고 책임자 가스팔 코엘료가 일본을 발판 삼아 명나라로 진출하려는 욕망을 드러낸 겁니다. 이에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추방령을 선포해 제동을 걸었죠. 그러면서 본인은 본인 나름대로 전쟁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게 바로 임진왜란이에요. 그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링크를 눌러주세요.